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7종과 그리고 무명 2종 또한 동양란 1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전시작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종자목입니다. 2번은 산채 출발 사피입니다. 사피무늬 아주 좋습니다. 쫌쫌한 녹점들 정말 좋고요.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은 주금도와 한라산입니다. 꽃이 현재 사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 아주 좋습니다. 쫑도 하나 있고요. 4번은 무명 입변 3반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잎장마다 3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은 중합중투 황태자입니다. 엽외와 하열을 두루 갖춘 품종이고요. 모촉은 약간의 스크래치지만 전진촉은 아주 좋습니다. 중앙무늬 좋고요. 색감 아주 좋네요. 6번은 극항 호피반 야호입니다. 전진촉 아주 좋고요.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 목대 실합니다. 7번은 복류나 고산수입니다. 엽성 아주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8번은 주홍소심 태홍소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이고요. 현대작은 대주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9번은 주금화 주몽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화이고요. 현재 꽃이 3경이 있습니다. 개화 잘 시켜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일본 명명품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잎장마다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초세도 예쁘고요. 배양해서 동양란 부분으로 출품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1번부터 치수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녹대비 괜찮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 끝으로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화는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총 두 촉입니다. 두 촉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치수는 13에 0.85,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송정 뿌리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모촉은 이 끝 잘린 게 있고요. 그리고 이 끝으로 점이 약간 있네요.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산채 출발 사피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그리고 쫌쫌한 녹점들 아주 좋습니다. 명명품 골롱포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쫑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모촉에도 사피무늬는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신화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세 촉이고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4.5에 0.7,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산채 출발 사피 입실하여 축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산채 출발 사피 뿌리입니다. 검은 뿌리이지만 단단합니다. 또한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고요. 그리고 쫑대 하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변도 좋고요. 쫌쫌한 녹점들 아주 좋네요. 산채 출발 사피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한라산입니다. 한라산은 주금두화입니다. 엽성 아주 좋고요. 진청의 엽성입니다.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현재작은 또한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세촉 전진 전진이고요. 한 잎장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사경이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1.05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6만원입니다. 주금도와 한라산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사경 잘 개화시켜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한라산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깨끗하고 좋네요. 무엇보다 현재 작은 전시작이고요. 꽃이 사경 튼실하게 있습니다. 꽃사경 개화 잘 시켜서 전시에 출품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엽성 아주 좋습니다. 주금도와 한라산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4번은 입변 3반입니다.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진청의 엽성이고요. 잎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여러 종 만들면 작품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자 건강하니 좋네요. 종자는 상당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12.5에 0.9, 금액은 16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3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입변 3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배양 상태 좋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엽성 정말 좋네요. 진녹의 엽성으로 잎장마다 산반무늬 아주 좋고요. 그리고 변도 깔끔하고요. 엽성에 힘이 있습니다. 배골도 깊고요. 정말 좋습니다. 종자 괜찮습니다. 여러 종 만들어서 작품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무명 입변 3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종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5번은 황태자입니다. 황태자는 중합 중투이고요. 또한 중투화가 정말 예쁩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모촉은 엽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점들이 조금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 깔끔하고요. 무엇보다 변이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4.5에 0.8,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중합중투 황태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그리고 멋진 중투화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황태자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배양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벌바 하나 보이고요. 엽성은 모촉은 옆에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 깔끔하니 좋고요. 중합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도 깔끔하네요. 황태자는 중투화도 정말 예쁩니다. 중합중투 황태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야호입니다. 야호는 극항 호피반입니다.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호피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모촉은 무늬 발현 안 되었지만 전진촉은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무늬 발현 잘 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또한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은 목대 실합니다. 입장마다 무늬 발현은 잘 되었네요. 두 촉입니다. 치수는 15에 1.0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10만원입니다. 극항 호피반 야호 입실하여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야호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많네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모촉은 무늬 발현이 안 됐지만 전진촉은 화려하게 호피무늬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야호는 변도 좋고요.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극황색의 호피무늬 정말 좋습니다. 극황 호피반 야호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고산수입니다. 고산수는 하회와 엽해를 두루 갖춘 품종입니다. 복류나 예쁘고요. 그리고 엽성 정말 좋습니다.
엽성 아주 좋고요. 복륜 무늬도 정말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14에 1.2까지 나옵니다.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85,000원입니다. 복류나 고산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고산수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총 5가닥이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고요. 복륜밥 많이 먹었고요. 엽성 좋습니다. 복류나 고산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 수상 경력 많고요. 그리고 대통령상도 2번 이상 수상을 했습니다. 현재 작은 아주 좋습니다. 대주다분이 모촉에 이것 잘린 거 조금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짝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총 10촉입니다. 또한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1.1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80만원입니다. 주홍소심, 태홍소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무엇보다 현재 꽃 이경이 보입니다. 여기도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엽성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진녹이 엽성으로 작 상태 좋고요. 주홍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5번은 주몽입니다. 주몽은 하염과 색감이 좋은 주금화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모촉에 잇것 하나 잘린 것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고요. 그리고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이 목대 실합니다. 초세 예쁘고요. 총 7촉입니다. 또한 꽃이 3경이 있습니다. 치수는 22에 0.8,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주금화 주몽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3경 잘 개화시켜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주몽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꽃이 현재 3경 보입니다. 엽성 또한 괜찮습니다. 주거마 주몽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은 일본 명명품이고요. 산반중투입니다. 현재 초세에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산반중투 무늬 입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정말 좋네요. 전시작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무엇보다 전진초 목대 실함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엽성에 점이 약간 있네요. 모촉에도 약간의 점이 있고요. 그래서 금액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총 6촉이고요. 꽃이 2경이 있습니다. 치수는 22에 1.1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2만원입니다. 산반중투 질부금 배양해서 동랑난 부분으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좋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질부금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현재 꽃이 이경 보입니다. 여기도 하나 보이고요. 여기도 하나 보입니다. 엽성은 산반중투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입장마다 산반중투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아주 좋네요. 산반중투 질부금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 난산업총협회와 한국난산업총연합회가 주관하는 25년 가을맞이 특별 판매전이 있습니다. 일시는 오늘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장소는 부산 부경원예농협 화해공판장입니다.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9월 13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전시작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또한 가족과 함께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